존킴, 오늘은 또 어디 가는 거야?
오늘 마트.
아, 오늘 마트.
장 보러 갑니다.
오늘 메뉴는 뭐죠?
오늘 메뉴는 소소하게 삼겹살.
삼겹살.
네.
아, 그리고 오늘 또 K 바베큐.
K 바베큐.
농장에서 또 어떻게 구워 먹게?
아, 농장에서, 아니, 근데 지금 말해주면은 흥미 떨어지니까.
아, 그래? 근데 오늘 또 새로운 또 우리의 그 짜릿의 멤버 드디어 나오잖아, 오늘.
드디어
2회차에.
2회차.
아, 배고프다. 진짜 배고프다. 아, 오늘 오전에 너무 일을 빡세게 했어.
아, 오늘 오전에 우리 현장이라고 와가지고.
아, 진짜 현장 일이 진짜 와, 좋다. 날씨가 여기는 눈이 오긴 왔어요.
눈이 오네요.
오. 자, 이제 마트로 let's go. 뿅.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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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들고 가던가.
뭐 먹죠?
바구니.
바구니?
바구니야, 바구니 빨리 챙겨. 주대. 오늘 첫 영상부터 먹는 것만 찍고.
닝닝닝닝닝.
이거 뭐 먹을래? 오이고추 먹을래 안 먹을래?
아, 오이고추.
뭐 먹죠?
먹으면 먹죠. 아, 근데 비타민?
아, 비타민 챙겨야 돼.
응.
근데 고추는 청량 아니야? 나 내가 들게.
알았어.
아, 니가 들래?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들게.
여기 해야 돼.
하고 그 쌈장 있어야 되거든?
상추? 아, 깻잎 먹어, 안 먹어?
아, 깻잎 누가 씻을 건데?
내가 씻게. 하나 먹자.
<laughs> 아, 내가 씻게, 내가 씻게.
그래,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이야.
이거 하나에 이게 400g.
그 뭔데? 무슨 고기인데?
삼겹살.
주대 이거.
뭐?
저건 뭐야?
아, 막창?
이거 치즈야?
어? 이거 뭐야 이거?
치즈네.
치즈라고?
어, 치즈.
어, 치즈네. 치즈 있네. 야, 살치살 왜 이렇게 비싸? 73,000원이야.
원래 그래.
아, 두 입 먹으면 사라질 것 같은데.
원래 그래. 아니, 뭐 이거 하나.
그럼 삼겹살 안에 목살 하나 사죠? 왜 이렇게 많이 써요?
아이씨. 야, 사람이 몇 명인데 이거 끼
이거
어우, 예.
해봤자. 야, 이거 반근밖에 안 돼.
아, 그래요? 어.
얼마 돼도 안 해.
이렇게 3개 하면 될 것 같은데?
어, 고기는 이렇게
우리 그럼 파채 하나 살까?
오케이. 아니, 그러면 근본 있게 사례공동 가던가.
아, 근데 솔직히 근본은 육개장이 했었는데.
어차피 5개 다 안 끓여 먹을 거잖아.
그렇죠. 한 3개?
못 끓여 먹죠?
2개? <clears throat> 2개만?
하고 모자라면 컵라면 뽀개서 넣으면 돼.
컵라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오케이. 이거 살려고?
아, 아니, 집에서 먹으려고.
아, 지금 살 거 아니잖아.
아, 집에서 먹으려고. 아, 사줘, 사줘, 사줘.
아이, 뭘 사 또.
아, 사줘.
아, 뭐, 안, 돈 없어. 아, 돈 없어.
아, 사줘.
아, 빨리, 빨리, 빨리 집어, 집어. 뭐, 남자들 뭐 고기 먹는데 만두까지 먹어. 사치야, 그거는.
진짜 안 사줘?
아, 진짜 안 사줘. 빨리 가.
진짜 안 사줄 거야?
어, 빨리 가자.
아, 나 안 가, 나 안 가.
아이, 원래 고기는 고기만 먹나. 아, 빨리 와, 가게.
나 안 가, 안 가.
이게 뭐, 어?
어, 물놀이 가는 거 맞지? 아니야?
너무 추운데? 뭐래요? 뭐래?
물놀이 가는 거잖아.
아, 썸? Let's go.
아, 그것도 있어? 정리?
모르겠어. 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자.
네.
어우, 씨. 좀 먼데?
오,
이 정도면 높이 나쁘지 않지.
좋은데?
아, 거기 밑에 잘 고정됐니?
오케이, 오케이.
아니, 지금 밑에 조금 더, 밑에 거기 들어와 볼래?
아, 좀 안정적이.
응. 어때?
어, 좋은데?
괜찮지?
어, 이거를,
어. 아, 그렇게 해야겠다. 똑띠한데?
그래.
어, 너 왜 이렇게 똑똑하냐? 준킴?
이건 이렇게 놓으면 되겠다.
어, 얘는 이렇게 놓으면 될 것 같아.
어, 어.
약간 이 느낌으로 가야겠네. 이거 괜찮다. 한번 가서 봐봐, 준킴. 구도 어떤지.
너 앉아있는 걸 볼게, 어차피.
어, 우리 같이 나오는지. 네 쪽은 나오거든?
어, 괜찮은데?
괜찮아?
어, 좀 꽉 찬 느낌 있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어, 근데 진짜, 야, 농장에서 먹는 건 최고긴 해.
아니, 은근히 큰데, 은근히 뭔가 불판 때문에 그러지. 원래 밥만 먹으면은 안 좁은데.
근데 확실히 이게 설날이라 남자 셋이서 먹는 거는 이게 최고긴 하지.
맞긴 해.
전이 어딨어? 누가 붙일 거야, 남자끼리. 그죠? 주대?
그럼.
어, 그래도 오늘 영상부터 처음에 주대. 처음 출연하는데 이거 먹는 거 나와가지고 이거 기분이 좋겠는데, 이거?
제일 맛있는 또 삼겹살 먹방. 어?
신라면, 신라면.
오케이, 오케이.
신라면 광고 안 주나요, 이거?
아이.
<laughs>
뭐라고?
신라면 광고.
여기도 있잖아.
신라면 광고.
아, 너 좀만 더 내려가야지.
됐어?
내가 굽게, 내가 굽게. 앉아서 먹어. 준키. 빨리 먹어, 너.
뭘 먹어?
빨리 앉아, 빨리 앉아. 아, 나 진짜 여기 피곤해가지고 입술 텄다니까. 근데 백수가 이렇게 입술 터도 되는 거예요?
이술 왜 더?
아, 물론, 아니, 근데 날씨가 바뀌거나, 아, 요즘 잠을 못 잤어.
잘 못 잔 게 아니라 밤에, 아니.
아, 요즘에 항상 그 농장 생각에, 어?
아니, 아니, 아니.
밤에?
아니, 밤에 주경야독을 한 거 아니냐고, 주경야독.
아, 아니야. 아, 아니.
그냥 야동.
<laughs> 그러니까 한 끗 차이긴 해.
주경야동? 아니야. 아, 근데 이거 소금 없어도 돼?
어?
뭐 소금 없어도 돼.
그치.
쌈장 있으니까 괜찮아.
어이.
오이, 오이.
어, ASMR.
이거 동영상 좀 준비. 와.
아, 마이크 뭐야? 마이크 뭐야?
어? 마이크 켰지? 와, ASMR.
<laughs> 그거 맞아?
ASMR. 아, 저쪽에 나올 거라서. 요 정도면 되나?
아니, 더 꽉 차게, 꽉 차게.
와.
기다려야 돼? 계속?
기다려야죠. 아, 익냐, 이거?
아, 이거.
아, 익네.
이거. 좀 잘 가져야 돼.
아, 오.
잘 가져야 돼, 잘.
때가리가, 야, 준비, 이거 영상 보여줘.
아니, 다 뒤집으면.
아, 오케이, 오케이. 아직이다. 그럼 좀 이따 찍자.
와.
약간 그 알지? 극강의 마이야르.
너 그쪽으로 가면 안 돼. 또 이쪽으로 와. 마이크 많이 탄 사람들 말 많이 해야 돼.
맞긴 해.
오늘은 또 둘이 좀 말 많이 해야 되겠어. 이러쿵 저러쿵 얘기 좀 해야 돼.
콜라 한잔 하자.
콜라? 아, 건국적으로?
응.
한잔해.
한잔 해야지. 다음에는 소주로.
어우, 야, 씨.
다음엔 소주로.
덕담 한마디.
덕담? 아, 설날이니까 제가 또 한마디 할까요?
어휴.
아니, 또 이거 중팀 해야 돼, 이런 건.
네. MZ 마인드로 새해 복 스컬.
Wow, sexy food.
<laughs>
<laughs> Wow.
맞잖아, 섹시푸드.
와,
Sexy food.
이거 뭐지? 여기 많이 들어갔는데?
너 진짜 모른다.
아, 진짜. 요즘 여고생들은, 어?
아, 섹스푸드라이?
어, 맛있는 음식을.
아, 진짜?
와, 맛있다, 안 그래? Wow, sexy food.
Sexy food.
아, 진짜? 이거 누가 했지, 이거?
근데, 이거 오해원이, 엔믹스 오해원이, 그, 짤 봤는데, 네, 이거 보고 나서 바로 다음에 본 짤이 뭔지 알아?
아, 뭔데?
나온 건 다 하고 싶은 30대, 그리고 20대 뒤에서 쳐다보는 거. <laughs>
아, 우리 이제 30대 가지고.
남들 하는 거 다 해야 돼.
아, 그러긴 해.
남들 하는 거 다 해야 돼.
아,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십시오.
받고.
설날에 남자들끼리 이거 뭐야?
아하.
아,
아, 콜라 맛있다.
아우, 취한다. 오, 익었어, 익었어, 익었어. 먹어, 먹어, 먹어. 와. 아닌데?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쪽은?
어?
이쪽은 먹어도 되겠는데?
응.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불 좀 줄여놓고 먹고 또 끌까? 아, 근데 그럼 또 흐름 끊기잖아요?
그냥 냅둬.
그래, 나도 될 것 같아.
불 살짝 줄일게. 와.
뭐 이거 해야 되냐?
여기.
이병헌?
이거 해야 되냐?
아, 이거 해야죠. 야무져?
맛있다.
음. 음.
고기 너무 많이 샀나? 아니야? 괜찮아?
아, I'm still hungry인데요?
괜찮아? 아니, 아니, 뭐야, 한비씨가 고기 잘 먹어.
아, 진짜? 암치 키 크잖아요. <laughs>
고기쟁이, 고기쟁이. 이 내 끼의 비결은 고기였어.
단백질. 근데 많이 먹어야 돼.
아, 단백질.
육식?
난 진짜 일주일에, 그러니까 계란 후라이라도 안 올라오면 나 그날 밥상 숟가락 놔.
아니, 반찬 두 점?
반찬 투정. 계란 후라이 막 하면서. 외동이잖아, 외동.
왜도 못 막아.
할머니가 얼마나, 잘해서 또 먹일 거냐.
아, 우리 할머니가 또 이 모든 영광 우리 할머니한테 돌린다. 이 키.
박수.
아니, 솔직히 근데 우리 집 와가지고 고기 많이 먹긴 했어.
<laughs> 맞긴 해.
알지? 할머니가 야, 다 먹고 가. 이거 하는 거, 그거.
그쵸. 음식 개동 나오는 거.
어.
아니, 우리 할머니 알지? 내가 그 밥솥채로 꺼내버린다고.
맞지, 맞지.
그러니까, 이 손이 커서 그래.
아니, 원래 전라도 어머니 할머니들은 거의 다 손 작은 사람이 없어.
손이 커. 맞아, 맞아, 진짜로.
살림하는 중에. 남지 않아. 무조건 다 먹고.
모자라면 안 돼.
그지.
근데 남는 거 다 먹어야 돼.
남으면 이제 다음 또 먹어야 돼.
근데 다음에 또 오면 이제 더 그 배로 있어.
그지?
얼마 안 돼.
한근? 한근?
한 근?
아니, 한근 반?
어.
한근 반, 한근 반이지.
음.
나 초등학교 때 한 근 먹었던 것 같아.
나도 그랬어. 어렸을 때, 그 한창 클 때는 막 치킨 한 마리씩 먹고 그랬어.
맞아.
근데 이 물리는 게 없잖아요, 어렸을 때는. 지금 되면 물리잖아.
그때는 치킨 막 두 마리 사가지고 누나랑 나랑 한 마리씩 먹고 그랬어.
이 내려버려? 다 익은 것 같은데.
어,
내리고 이제 물 끓이자며.
하긴.
라면 끊기면 안 되잖아, 또. 그래.
맞긴 해. 다 뭔 배부르겠는데?
배부르지.
절대 안 배불러, 이거.
네가 고기 많이 먹어.
네.
너 말했다. 너 헝그리라고.
일단 네 접시에도 가져가.
아, 아니, 고기 하나
네 접시에도 가져가 빨리.
장그리.
장고기예요, 장고기.
<laughs> 장고기는 좀 그런데.
<laughs> 왜?
<laughs> 뭔가 그런데, 어감이.
아니, 내가 이거 먹어도 되나, 이렇게?
어, 먹어, 먹어.
아, 이거 장고기인데, 이거.
먹어.
이렇게 많이 준다고?
장고기 생일?
어, 먹어, 먹어.
아니.
생일, 1월 생일자였잖아.
아, 그지. Birthday. 이거, 야, 이거 다 익어져가지고.
아니야, 아니 저거 그 장갑 끼고 빼면 돼.
아,
응, 장갑 있어.
난 먹어야 되니까.
어, 먹어, 먹어, 먹어.
한 잔 더.
두 개? 두 개? 하나 적잖아.
두 개 넣어야지.
아니, 이거 여기 있어, 여기 손.
큰 거 두 개 샀으니까.
네.
두 개 딱 넣으면 맞아.
원래 이게 면 뒤집어?
어?
원래 뒤집어 하는 거야?
그러지? 에어 넣어줘야 돼.
아, 그래?
그 뭐라고 하지, 그거를? 그 뭐라고 하잖아. 약간 그 전문 용어 있는데? 그 공기 약간 그 마찰 시켜가지고
응.
그 고기 뭐 하는 것도 있잖아. 고기 원래 딱 거기다가 그 aging 하는 것처럼 이것도 뭐 에어 뭐 있다고.
Aging, aging.
아, 서스펜션?
<laughs> 뭔 소리야, 씨.
야, 어디 갔어, 이거? 어디 갔어? 아, 배부르다.
아, 다 치웠고. 자, 이제 퇴근합시다.
오늘도 농장 이상 없이 마무리.
퇴근!
퇴근, 퇴근, 퇴근.
뿅!
뿅. 안녕하세요.